안녕하세요. 오늘은 비락의 코코 브루니 바닐라 클래식 젤라또를 <laughs> 먹어볼 건데요. 구려. 먹어볼게요. 두 개 다 맛이 나는데 우유 맛이 엄청 강해요. 근데 커피 맛도 조금 나고 조금 나요. 이번엔 과자랑 이번엔 과자랑 같이 먹어볼게요. 둘의 조합이 진짜 잘 맞아요. 진짜 꿀조합. 추천 추천. 자, 이렇게 오늘은 비락의 코코 브루니 바닐라 클래식 젤라또를 한번 먹어봤는데요. 이 젤라또의 느낌은 완전 투게더 같은데 좀 더 깊은 느낌이랄까? 좀 더 진한 맛이 느껴지고 이 첵스랑 같은 시리얼 같은 것도 먹으면 더 강력한 꿀조합이고 완전 진짜 맛있어요. 강추 강추. 자, 그러면 안녕. <laughs>